어, 최근 몇 주 우리, 어, 우리 성도님들의 모습을 보면 이 삶의 피로가 많이 느껴졌습니다. 예, 어떤 지침이 느껴진 분들이 참 많았습니다. 어떤 신앙적인 문제, 어, 삶의 문제들, 뭐 직장에 많은 업무들, 또 질병들, 뭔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런 예, 지침이 많이 보여졌습니다. 아마도 코로나가 끝나면서 일상이 바빠졌고 또 교회 여러 가지 일들을 또 시작했고 또 우리 성도님들은 긴 이동거리 항상 있으시고 어, 제일 중요한 것은 이제 우리가 또 한 살 더 먹었기 때문에 <laughs> 예, 내 육체가 또 한 살 더 예, 노쇠했기 때문에 또 그러하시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이 말씀을 함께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마가복음 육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일 절에 있는 예, 말씀입니다. 사도들이 예수께 모여 자기들이 행한 것과 가르친 것을 낱낱이 고하되 이르시되 너희는 따로 한적한 곳에 가서 잠깐 쉬어라 하시니 이는 오고 가는 사람이 많아 음식 먹을, 먹을 겨를도 없음이라. 예, 오늘 딱 그런 날 같지 않으십니까? 예, 주님께서 한적한 곳에서 예, 잠깐 쉬게 해주시는 예, 그런 날. 아, 이 장면은 어, 예수님과 제자들이 여러 곳을 이동하다가 중간중간 있을 수 있는 어떤 일상적인 어, 일처럼 보여지겠지만 사실 이 장면은 예수님의 공생애에서 아주 굵직한 두 사건 사이에 있었던 일을 기록한 그런 장면입니다. 아주 의미심장한 장면이죠. 어, 그 두 사건은, 두 사건은 바로 어, 침례 요한의 죽음과 유명한 오병이어의 사건 두 사이에 있었던 그런 기록입니다. 어쩌면 제자들에게 가장 충격적이고 마음에 가장 큰 부담과 두려움이 생겼을 수 있을 큰 사건들입니다. 하나는 제자들 중 일부가 스승으로 모셨고 예수님이 활동하시기 전에 세상 사람들에게 가장 큰 영향력을 미쳤고 그리고 앞으로 해야 할 일이 너무나도 많았던 하나님의 전도자가 정치인들에 의해서 억울하고 그리고 아주 잔인한 방식으로 희생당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이 사건은 먼 미래에 있는 우리들에게는 뭔가 이렇게 아름답고 의미 있는 순교처럼 보여지만 아주 연약한 당시의 그 제자들에게는 나도 저렇게 될 수 있지 않을까, 저 칼이 나에게도 오지는 않을까 하는 두려움과 불안, 불안함을 가지게 할 만한 아주 큰 사건이었습니다. 또 하나는 예수님께서 행하신 기적들 중에 가장 사이즈가 큰 기적이었습니다. 오병이어 사건은요. 예수님께서 하나, 사람들에게 여러 가지 말씀을 하실 때 이 제자들이 할 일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질서를 통제했고 또 다양한 사람들을 그들이 상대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예수님께서 무엇을 명령하시냐면 이 사람들을 무려 오천 명이 넘는 사람들을 먹여야 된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고 너희가 먹이라고 명령하셨어요.
가뜩이나 할 일도 많고 필요하고 지금 금신 걱정 많은데 지금 무슨 오천 명 행사를 지금 해야 되는 것인가. 그리고 지금 이 오병이어의 일이 있기 전 지금은 그들이 지난 며칠간 예수님께서 명하신 전도 여행을 마치고 돌아온 상태였습니다. 이로 인해서 그들의 심신이 아주 많이 지쳐 있었어요. 여러 군데를 다녀야 했고 많은 사람들을 만나야 했습니다. 그들이 다녀온 전도 여행이 어떤 여정이었는지는 마태복음 십 장을 보시면 우리가 자세히 알 수 있습니다. 거기에 보시면은 예수님께서 지정하신 선교의 대상이 있습니다. 선교의 대상. 그들은 누구신, 누, 누구인가 하면은 이방인들과 사마리아인들이 아닌 이스라엘의 집에 어떤 양들에게 가라고 말씀하셨어요? 잃어버린 양들에게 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멀리 보내지 않으셨어요. 가까운 잃은 양들. 그러니까 함께 신앙 안에 있다가 신앙을 떠난 이들. 근데 그들에게 어떤 전도를 명령하셨는가? 일 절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면서 칠 절을 보시면 그들에게 전파하여 말하되 천국이 가까웠다 하고 병든 자를 고치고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며, 그리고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는 전도를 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십이 절 보시면 너희를 대접하는 어떤 집에 머물렀을 때 그 집이 평안하기를 빌라. 그러니까 이 예수님께서 명령하신 전도 방식은 사람들에게 뭔가 논리적으로 명, 명쾌하게 어떤 천국 복음에 대한 강의와 설교를 하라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한 그 전도는 사실 어, 구호 활동이었습니다. 구호 활동이었어요. 우리가 어, 이제 평소에 우리가 해야 하는 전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대목이죠. 집집을 방문하고 사람들을 만나고 그들의 삶을 나누고 그들에게 가장 짐이 되는 부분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예수님께서 주신 능력을 가지고 다른 데 사용하기보다는 그들의 필요를 채우는 일에 그것을 사용하는 것이 그들이 해야 했던 전도였습니다. 그들이 이러한 활동적인 선교를 하고 왔기 때문에 어땠을까요? 그냥 이렇게 어, 저처럼 이렇게 앉았다 일어나가지고 말씀만 강연하는 것이었다면 어, 피로가 덜했을 텐데 매일매일 사람들 만나고 대하는 것을 하고 왔으니 어땠을까요? 많이 예, 피곤했겠죠. 고단했을 것입니다. 이러한 상태 가운데서 그들은 스승의 죽음을 받아들여야 했고 오천 명을 상대했습니다. 이것은 그들에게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너무나도 부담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잠깐의 브레이크를 걸어주신 것입니다. 너희는 한적한 곳에 가서 잠깐 쉬어라.
이 잠깐의 시간이 아니면 그들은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완전히 번아웃 되어 버렸을지도 모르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의도적으로 이런 시간을 마련하신 이유는 그들의 현재 상태를 이해하셨기 때문이었습니다. 내가 아무리 힘들고 고단할지라도 해야 할 일은 해야지. 지금 힘들다고 불평할 때가 아니지. 지금 앉아있을 때가 아니지. 너의 지금 내가 지금 삼 년 반밖에 지금 공생애 못하는데 지금 앉아있을 시간이 어딨어? 이렇게 말씀하시기보다는 쉬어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들이 지쳐있음을 예수님께서 이해해 주셨습니다. 첫째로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수고함으로 인한 지침을 이해하셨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칠 절에서 인간은 죄의 결과로 땅의 저주를 받아서 평생 수고해야만 소산을 얻을 수 있는 그러한 인생을 살 수, 살아야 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인간은 이 저주받은 땅에서 더 많이 소산을 얻고자 평생 수고하다가 죽습니다. 어떻게 하면 더 좋은 열매를 얻을지, 어떻게 하면 더 많은 열매를 얻을지, 요즘은 특히 어떻게 하면 덜 수고하고 열매를 많이 얻을지, 이게 대부분의 인간의 평생의 숙제죠. 그러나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의 가르침에 따라 자신이 아닌 다른 사람의 수고를 덜어주기 위해 내가 더 수고자, 수고하고자 했습니다. 비록 서툴고 뭘 아직 잘 모르고 뭐 예수님이 왜 오셨는지도 제대로 설명할 수 없는 상태였을지라도 뭐라도 해보고자 하는 그들의 수고를, 그리고 그 수고로 인한 지침과 부담감을 예수님께서 이해하셨습니다. 이사야서 육십오 장 이십삼 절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들의 수고가 헛되지 않겠고 그들의 생산한 것이 재난을 당하지 아니할 것이다. 세상의 눈에 보기에는 이 제자들의 수고가 헛된 것을 위한 수고로 보일지라도 열매가 없는 것처럼 얻는 게 무엇인가, 얻는 게 있다 그러는데 그것이 무슨 의미가 있는 것인가 라는 시선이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수고가 헛되지 않을 것이고 그로 인한 열매를 하나님께서 지켜 보호하실 것이라고 우리에게 약속해 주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수고로 인한 성과, 도달한 수준을 보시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안에 있으려는 수고와 노력을 보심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여 얼마나 얻었는가보다 수고하고 있는지, 애쓰고 있는지, 힘쓰고 있는지, 싸우고 있는 중에 있는지 그것을 보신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고 이것이 연약한 우리에게 얼마나 큰 은혜인지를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수많은 실패를 동반한 우리의 수고를 이해해 주시는 주님으로부터 특별히 오늘 이 시간 참된 위로와 평강을 얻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로 주님은 그들의 수고뿐만 아니라 그들의 욕먹음을 이해하셨습니다. 그들은 수고만 한 것이 아니었어요. 많이 수고하고 애썼는데 그들은 수많은 사람들로부터 욕먹고 상처받았습니다. 살리려고 했는데 당신이 뭔데 나를 살리려고 하냐고 그런 비난을 그들이 받았습니다. 누구로부터요? 동족들에게서, 같이 신앙했던 사람들에게서, 기독교에 대해 아는 사람에게서, 교회를 다녔던 사람에게서 그러한 비난을 그들이 받았습니다. 그리고 너무나도 이 수많은 비난으로 인하여서 그들의 심령이 많이 상처받은 가운데 주님께서는 그들의 귀에 계속해서 들려온 이 비난의 소리를 멈춰주실 필요가 있으셨습니다. 시대소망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들은 일하는 중에 투쟁의 시련을 겪었으며 여러 가지 모양의 반대를 만났었다. 교묘한 반대, 의미심장한 말, 뼈 있는 말, 대놓고 욕하는 것, 뒷담화, 다양한 모양의 반대를 만났었다. 지금까지 그들은 모든 일에 그리스도께 자문을 구해왔었다. 그러나 한동안 그들은 그들끼리만 지냈으며 어찌할 바 모르는 고난을 여러 번 당하였었다. 여러분, 개인의 삶에 홀로 들어가시게 되었을 때 어떠십니까? 지금은 뭔가 우리가 말씀을 나눠보면 가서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대응하면 될 것 같고 이렇게 반응하면 될 것 같아요. 설명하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현장에 나가시면 어떠십니까? 그게 딱딱딱 되나요? 이렇게 얘기하면 이렇게 반응하던가요? 그들은 이곳에 있으며, 이곳은 바로 예수님과 잠깐 쉬러 온 그 한적한 곳에 있으며, 그들은 그렇게 초청해 주신 예수님 덕분에 왕래하는 도로와 도시의 번잡과 소요에서 격리될 수 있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격리해 주신 것입니다. 잠깐 피해, 나랑 있어. 그곳에서의 자연의 경치는 그 자체가 일종의 휴식이었으며 그들의 오감에 즐거움을 주는 변화였다. 그들은 여기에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의 분노한 방해 소리, 그리고 역습과 비난의 소리를 듣지 않고 그리스도의 말씀에만 귀를 기울일 수 있었다. 그들은 여기에서 잠시 동안 저희의 주와 단란하게 귀중한 교제의 시간을 즐길 수 있었다. 우리가 이 시간 하나님께서 마련해 주신 건 느끼시나요? 잠시 그 소리로부터 탈출시켜 주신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 모두 느껴지십니까? 네. 그들은 그들의 잃은 양으로부터 욕을 먹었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을 보시면 그들, 그들로부터 심지어 채찍질 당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육 절에 말씀하시기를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누구에게 보낸 것 같도다. 이리 가운데 보낸 것 같도다. 근데 이 이리가 누구예요? 이것이 뭐 바벨론의, 바벨론의 지도자들이 아니에요. 이 이리가 누굽니까? 함께 한 나라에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아는 사람이 더 무섭습니까? <laughs> 아는 사람이 더 무서워요? 뭘 잘 모르는 사람들은 어, 제자들의 헌신을 순수하게 보지만 알 거 다 아는 사람들은 의심합니다. 가식일 수도 있지 않을까? 아, 저게 진심일까? 왜냐면 내가 그래 봤으니까요. 교회에 다녀봤고 나름 헌신해 봤으니까요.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삶은 욕먹는 삶입니다. 비난받는 삶이에요. 성령의 은사를 선교와 교회를 위해 사용하는 삶은 비난받는 삶입니다. 대우받고 칭찬받는 삶이 결코 아닙니다. 이 삶은, 우리의 삶은 수고 다 해주고 욕먹는 삶이에요. 신앙이 자랄수록, 주님의 모본을 따를수록, 또는 우리가 직분을 맡아 교회에 헌신할수록 더 비난받고 욕먹는 삶입니다. 그것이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제자들의 삶이에요. 미리 대비하도록 하셨습니다. 너희는 그렇게 살아가게 될 것이야. 여러분, 우리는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세상 속에서 혹은 교회 안에서 살아가면서 내 자신은 혹 주로 비난을 받는 사람인지, 혹은 비난을 하는 사람인지, 아니면 비난도 받고 비난도 하는 사람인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혹 내가 정당한 이유로라도 누군가를 비난한다면 오히려 내가 제자가 아니고 비난, 나로 인해 비난당하는 저 대상이 오히려 예수님의 제자일 수도 있습니다. 그럴 수도 있어요. 뭔가 내가 생각해 저 사람이 제자답지 못해서 비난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오히려 저 사람이 제자이고 내가 아닐 수도 있어요. 여러분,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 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기록해요. 모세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해요. 모세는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능욕을, 욕먹는 것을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여러분, 모세는 욕먹는 자리에 있었습니다. 그 자리가 뭐 이렇게 대우받는 자리가 아니었어요. 계속 욕먹는 자리에서 그가 헌신봉사했어요. 그리스도의 모본을 나타내는 자리였어요. 그러나 그의 위치와 직분이 그로 하여금 욕을 먹도록 하였습니다. 가족들에게, 믿음의 형제들에게, 민족들에게, 이방인들에게, 이방나라 왕에게 그는 욕먹었습니다. 왜 그런 일을 하느냐? 왜 그런 식으로 일을 하느냐? 왜 그런 판단을 하느냐? 왜 그렇게 앞뒤가 다르냐? 가장 신앙의 모본이 되어야 할 사람이, 교회 다닌다는 사람이 어떻게 그렇게 말할 수 있느냐? 행동할 수 있느냐? 그는 끊임없이 비난받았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예수님께서 그를 위해 상 주신 것 그거 하나 바라봄으로 그것을 인내하였고, 심지어는 애굽의 왕으로서 얻을 수 있는 보화보다 그렇게 사는 삶을 더 귀하게 여겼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비록 그의 삶은 욕먹는 삶일지라도, 이 짧은 인생 동안 그렇게 비난받고 살아갈지라도 주님 안에 살아갈 때에 그는 그를 구원하신 예수님으로부터 영생을 얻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그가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를 그애가 살면서 견디, 그 삶을 견디게 하는 유일한 돌파구이자 유일한 삶의 원동력이었던 것이죠. 시대소망 이렇게 기록합니다. 어느 누구도 반대를 일으킴이 없이 원칙에 충실할 수는 없다. 여러분들 살면서 반대가 있을 때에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 생각하기보다는 아, 나 하나님의 제자인가 보다. 하나님이 나를 제자로 삼아주시나 보다. 어, 이상하게 여기기보다는 오히려 정상적인 일인가 보다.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신령한 그리스도교 신앙은 불순종의 자녀들에게 자녀들의 반대를 받을 것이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당신의 제자들에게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분부하셨다. 예, 그들은 우리의 영혼을 죽일 수 없습니다. 우리의 심령을 상하게 할지라도 우리 마음 가운데는 그리스도를 죽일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 충실한 자들은 사람의 권세나 사단의 칭호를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왜냐하면 그들의 영생은 그리스도 안에 확보되었기 때문이다. 여러분, 혹 누군가에게 비난받는다면 하나님께서 나를 하여금 더 제자로서 연단하고 계시는 것이다 라고 여기시기 바랍니다. 욕먹는다면 주님의 참된 제자가 되어가고 있다는 귀중한 증거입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 십 절을 보게 되면 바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욕먹는 것과 궁핍과 가지지 못하는 것과 핍박과 곤란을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할 그때에 곧 강함이니라. 그리고 우리가 욕먹는다면 다른 이로서가 아니라 내 힘으로서가 아니라 즉시 주님과의 잠깐의 시간을 통해 위로와 힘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우리를 그 욕먹음을 이해하시는 가장 궁극적인 이유는 그분께서 그 길을 가시고 계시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분은 우리를 위해 수고하시고 욕먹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사야서 오십삼 장 삼 절에 있는 말씀이죠. 그는 멸시를 받아서 사람에게 실어버린 바 되었으며 간고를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욕먹는 것을 아시는 분이십니다. 평생에 우리의 수고와 욕먹음은 그리스도의 능력이 없으면 아무도 살릴 수 없지만 그분의 수고와 욕먹음은 우리 모두를 살렸습니다. 수고해야, 욕을 먹어야, 그래야 수고하고 욕먹으신 주님을 우리는 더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할 때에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수고한다 여겨주십니다. 애쓰고 있구나. 내가 너희를 위해 내 한 몸 바친 보람이 있구나. 그래서 예수님께는 이 주님의 제자들 너무나도 보잘것이 없는 그런 인간들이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예수님께는 너무나도 귀하디 귀한 존재들이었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 삼십 절과 삼십일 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이 말씀은 여러분 그냥 불특정 다수에게 하신 것이 아니에요. 그냥 지나가는 백성에게 내가 너희의 머리카락을 잘 아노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수고하고 욕먹고 비난받고 고난 가운데 살아가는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내가 너희 제자들의 그 상태를 내가 다 아노라. 많은 참새보다 내가 너희를 귀하게 여기고 있노라. 주님을 위해 무언가 수고하는 우리들, 여러분 각자의 터전에서, 가정 속에서 뭔가 더 배우고 뭔가 더 알려주고 뭔가 더 지키고 살아가고자 하는 여러분 모두가 주님의 제자들이며 주님께서 여러분들 그 누구보다도 귀하게 여기신다는 사실을 믿고 살아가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 말씀을 줄이면서 주님과, 주님과 이 잠깐의 휴식이 어, 여러분이 제자, 제자로서 살아가시는 그 일상의 중간중간마다 자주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날이 먼저 이 안식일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개인 개인 삶 가운데 개인적으로 정하신 시간, 날, 때로는 우리가 모든 것을 쉬고 그 시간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제 마지막으로 주님과의 휴식에 대해 기억해야 할 세 가지 교훈을 꼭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로, 주님과 함께하는 휴식은 우리에게 반드시 필요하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필요합니다. 멈추는 것 필요합니다. 아무리 마지막 때일지라도, 아무리 사명이 중요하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쉼없이 우리의 몸과 정신, 더 나아가 우리 영성을 훼손하면서 그분의 일을, 그리고 그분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기를 절대로 원하지 않으십니다. 시대소망이 이렇게 기록합니다. 사람의 영적 필요를 위하여 봉사하는 일에 있어서도 쉴 새 없이 사업의 긴장과 분주한 활동 속에 있는 것은 현명하지 않다. 왜냐하면 이렇게 함으로써 개인의 경건성이 소홀히 되고, 우리가 주님을 위해 너무 많은 일들을 하게 되면 내 개인의 영성을 다루는 시간보다 뭐에 대한 시간이 더 많아질까요? 어, 사업에 대한 시간, 헌신에 대한 시간이 더 많아질 수밖에 없겠죠. 정신과 심령과 육체의 능력이 지나친 부담을 받기 때문이다. 그리스도의 제자들에게 극기가 요구되며 그들은 희생을 해야 한다. 그러나 지나친 열성으로 말미암아 사단이 인간의 약점을 이용하여서 결국에는 하나님의 사업을 훼손시키지 않도록 주의하도록 해야 된다. 예. 내가 쉬지 않으면 하나님의 사업에도 부정적인 영향이 끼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모든 지체들이 서로 돕는 지체가 되어서 서로의 휴식을 또 보장해주고 또 내 휴식을, 주님과의 그 잠깐의 휴식을 갖기 위해 우리가 또 실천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어, 시대소망에 또 기록하기를 이렇게 기록합니다. 예수께서는 추수할 것이 많으나 일꾼이 적다고 말씀하실 때에 할 일은 많은데 지체가 없어요. 가정에서 나 혼자예요. 직장에서 나 혼자예요. 교회에서 여러 가지 일들을 하는데 돕는 이가 없어요. 이렇게 제자들이 이야기할 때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쉬지 않고 수고해야 할 필요성을 역설하시기보다는 너희가 다 감당해라고 하시기보다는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어 주소서라고 말씀하셨다. 주님의 사역에서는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있으나 나만 할 수 있는 것은 결코 없습니다. 늘 주님 안에서 휴식의 중요성을 기억하시고 어, 혹 내 스스로가 과부하에 걸린다 느끼신다면은 저에게 말씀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함께 기도 우리가 함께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적당한 때에 좋은 일꾼을 보내주시도록 우리가 기도한다면은 어, 우리의 휴식이 어, 주님의 풍성한 은혜 가운데서 지켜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둘째로 중요한 것은 우리가 휴식을 가진다면 그 시간은 헌신을 위한 준비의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이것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사역으로의 탈출, 신앙인으로서의 삶에서의 탈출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헌신함으로 얻은 지침을 하나님과 관련되지 않은 것으로 재충전하는 시간이 더더욱 돼서는 안 됩니다. 제자들은 전도 여행을 마치고 와서 자기들의 행한 것과 가르친 것을 제자들에게 낱낱이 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들이 가서 예수님과 그냥 들어 누워가지고 아무 말 안 하고 그냥 쉰 것이 절대로 아니었습니다. 시대소망은 기록하기를 그리스도와 제자들이 취한 휴식은 방종하는 휴식이 아니었다. 그들이 한적한 곳에서 보낸 시간은 향락을 추구하는 데 쓰이지 않았다. 그들이 무엇을 했는지 잘 보시죠? 그들은 하나님의 사업과 그 사업을 더 능률적으로 행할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해서 서로 이야기했다. 예수님, 제가 이 사람을 이렇게 대해봤는데 반응이 참 이렇습니다. 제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아, 그때는 이런 마음으로 이렇게 대해보아라. 다음에 이런 일들이 또 발생할 텐데 제가 그 지도자들을, 그 사람들을 어떻게 대하면 좋을까요? 그때는 너희가 이때는 말을 하지 않고 이때는 너희가 할 말을 하며 이런 것들은 타협하지 말고 이 원칙은 지켜라. 이런 대화를 예수님과 그들이 한 것이죠. 그리고 기록하기를 이때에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과오를 고쳐주시고 사람들에게 접근하는 바른 방법을 명확하게 알려, 알려주셨다. 내가 무엇이 문제였는지, 내 안에 주님의 능력이 얼마나 필요한지를 깨닫는 시간, 주님으로부터 올바른 헌신과 선교 방식을 그리고 살아가는 방식을 배우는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는 이 대목은 여러분들 모두 안타깝게 느껴지실 수도 있겠지만 이 휴식은 잠깐이어야 합니다. 네, 잠깐이어야 합니다. 너무 길면 안 됩니다. 너무 오래 지속되어서는 안 됩니다. 이 떠남과 이 분리됨이 너무 오래되어서는 안 됩니다.
빛을 전하는 일이 오래 멈춰진 휴식은 우리를 원치 않는 길로 인도할 수 있습니다. 사단이 우리의 마음을 공격할 수 있습니다. 주님은 그분의 공생애 중 귀중한 시간을 제자들을 위해 할애하셨지만 주님은 그것을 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닙니다. 여전히 많은 군중들이 그분을 쫓아오고 있었고, 아까 우리가 살펴봤던 마가보, 마가복음 육 장 삼십사 절을 보시게 되면 주님은 쉬던 와중에 그분을 쫓아온 큰 무리를 보시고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으로 인하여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그래서 일어나셨어요. 휴식 취하고 일어나셨습니다. 그들에게 가셨습니다. 제자들은 그것을 따라가야 했고요. 예수님은 이들을 위해 오셨고 온 인류를 위해 오셨고 주님은 이 일을 홀로 하실 수 없습니다. 나태해지는 휴식이 아닌 주님을 위해 일하기 위해 그리 길지 않는 재충전의 시간, 여러분 꼭 가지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 이 안식일이 우리 모두에게 선교를 위해 주님과 교제하는 시간이 되도록 함께 노력해 주시기를 간절히 호소합니다. 우리는 이제 전도회를 앞두고 있습니다. 네, 전도회를 앞두고 있습니다. 전도회를 이 주 앞두고 이 잠깐의 휴식이 오병이어 전 잠깐의 휴식임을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모두 그렇게 믿으신가요? 과연 이 전도를 통해서 우리가 그 사람들을 다 구원에 이끌 수 있을까? 누가 올까? 오긴 할까? 내가 영상 보내주면 참여하긴 할까? 이런 마음 여러분 마음 가운데 있으시죠? 이 잠깐의 휴식을 통해 여러분 그거에 대한 확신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이 휴식을 통하여서 오병이어의 사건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저 하루 충실하는 것, 다음 주 충실하는 것, 안식일에 충실하는 것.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그 열매, 그것은 과거의 성경 속 기록이 아니라 이 진리 횃불교회에서 일어나는 기적의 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두 허락해 주실 것을 여러분 믿어 의심치 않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네. 잠깐 쉬어라. 네. 이 말씀이 우리에게 큰 위로와 힘이 되기 바라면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팔 절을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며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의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을 앎이라. 아멘. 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